이 선수가 골을 넣으면 Anyang Halla는 올 시즌 계속 이깁니다. 올 시즌 3호 골 승리에 기여한 Anyang Halla Lee Don Ku 선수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3호 골 그리고 승리까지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소감부터 여쭤볼게요.
일단은 골도 골인데 팀이 이제 2연승 하는데 도움이 된 것 같아서 너무나 기쁘고요. 분위기 반전할 수 있는 골이 들어간 것 같아서 너무나 기쁘고, 그래도 제가 골을 넣은 게 제 개인적인 골이 아니고 팀 플레이를 통한 역습의 상황에서 들어간 골이라서 더 값진 골이지 않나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아까 골 장면 순간적인 역습에서 또 공격에서 또 선봉장이 되어주셨어요. 본업인 수비 외에 올 시즌 뭐 공격적인 부분도 신경을 쓰시는 부분이 있을까요?
일단 연습, 공격을 더 집중한다 그거보다는 제가 수비 선수니까 찬스가 날 때 이제 좋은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연습 과정에서 슈팅 연습을 좀 많이 하는 편이고, 지금은 더 편안하게 쏘다 보니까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어요.
네. 이번 아이스벅스전 연승 전까지 Anyang Halla 어려운 시기가 있었습니다. 팀의 부주장으로서 마음이 좀 무겁지 않았을까도 싶은데요. 어떠셨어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통합 2연패를 하고 나서 이제 솔직히 이제 요번 시즌에 어떻게 보면 단 하나로 된 목표가 좀 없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있었어요. 그래서 열심히는 하고 어느 시즌 때보다 개개인적으로 선수들이 열심히 하지만 결과가 좋지 않으니까 이제 밖에서도 그렇고 이제 열심히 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고 했었는데, 그럴 때일수록 더 선수들이 이제 올해 베테랑들도 많고 하니까 이제 위기도 알고 해서 제가 부주장이라서 더 이렇게 노력을 한다기보다는 이제 분위기 안 처지게 또 이게 힘 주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로 된 목표를 가질 수 있게 하는 그 정도만 <laughs> 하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그렇군요.
네.
이번 시리즈 연승이 Anyang Halla에게는 반등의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팬분들 많이 기대하실 것 같은데 남은 시즌에 대한 각오와 함께 팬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이번 시즌 반 정도 지났는데요. 그러니까 한 경기 한 경기 플레이오프라고 생각을 하고 선수들 모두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할 테니까 경기장 많이 찾아오셔서 저희 믿어주시고 꼭 끝까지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INTERIVEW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Anyang Halla의 Lee Don Ku 선수였습니다.